그리고 리모델링 관련해서 이슈가 몇 개 있는데, 네, 네,
아, 이게 이런 평형을 늘리거나 뭐 이런 것들이 그 증축을 하는 것들이 어거지로 사업성을 조금이라도 만들기 위해서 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그냥 신축으로 해서 싹 새로 하고 뭐 엘리베이터 넣고 파고 이런 건 사실 사업성이랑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네.
실거주 만족도가 올라가는 건데 평형이라도 늘리고 뭐 위에 조금이라도 쌓고 이게 조금이나마 뭔가 사업성이라는 것을 묻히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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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보면 일반 분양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지, 이 일반 분양이 없으면 사실 그냥 내 돈 내고 신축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냥 집 고치는 거죠, 뭐.
예, 그냥 집 고치는 느낌이거든요.
단체로 고치는 느낌.
예, 단체로 고치는 느낌인데 이제 여기서 일반 분양이 조금 나와줘야 되는 거죠.
네네. 음, 네네.
예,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용적률이 풀로 돼 있는 데들은 수직 증축이 돼야 되는데 그거 사실 쉽지 않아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우리가 옛날에도 아파트를 지을 때 여기서 하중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죠?
네네.
근데 누가 이제 지을 때 어떻게 보면은 원가를 절감하려고 하지 더 지을 수 있는 만큼의 하중 계산을 하겠어요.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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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죠? 근데 기본 골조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위로 쌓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루멘이 첫 번째였던 거예요.
예. 굉장히 위험하네. 예. 아,
기존에는 이게 좀 어렵다라고 했던 게, 예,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이 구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예, 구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네.
이제 리모델링 이슈가 몇 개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좀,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머리가 좋아요.
음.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나왔던 게 어떤 거냐면 이거예요.
어, 네.
복층으로 가보자. 이거예요.
어떻게요?
1층, 2층, 3층이 있으면 2층을 반으로 잘라.
네. 음.
그 다음에 1층하고 2층 반짜리 묶어요.
네.
<laughs> 그리고 <laughs> 네.
아, 층고를 높게?
그러니까 그 아파트인데 계단이 있는 거죠.
네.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이제 반쪽짜리가 있는 거예요.
어, 네.
네, 이런 식으로도 생각을 했고요.
아,
네, 그리고 또 있었던 게 세력 간의 내력벽 철거.
네.
세대 간의, 세대 세력이 아니라
세대 간에. 네. <laughs> 요즘 뭐 주식 투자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세력이라뇨.
아, 오래 말하다 보니까 이게 코로나 후유증인가 봐.
예. 세대 간에.
<laughs> 네, 세대 간의 내력벽 철거 문제가 있어요.
네. 맞아요. 내력벽 철거 이슈가 굉장히 또 한동안 이슈가 됐었죠.
네, 굉장히 그렇죠. 이 내력벽이라는 거는 무게를 지탱하는 벽이거든요.
예. 음, 네.
근데 이게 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세대 내의 내력벽은 철거 가능해요.
음, 어, 네.
세대 내에는. 대신에 보강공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세대 간의 내력벽 철거는 조금 어려워요.
음, 음, 어,
네, 요거는 만약에 완화가 되냐 안 되냐 얘기가 조금 있습니다.
네.
말고 이번에 최근에 이제 분담금 확정 총회를 했던 그 분양에, 아니 그 분당에 저기 한솔 5단지 같은 경우에 굉장히 평형이 많거든요.
음, 네. 음, 네.
기존에도 막 16평, 17평, 18평, 뭐 20몇 평, 30몇 평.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그 평형들을 보니까 아, 진짜 창조적으로 많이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걸 이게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면은 그 한솔 5단지 뭐 평면도 보시면은 아, 진짜 창조적으로 많이 해놨습니다.
어, 음, 네네. 어,
그러면은 막 보면은 복층형도 있고요.
네.
막 어디 짜갈라서 붙인 것도 있고요.
어,
막 one bay를 two bay, three bay로 만들기도 하고요.
네.
막 되게 재밌게 많이 했더라고요.
그 안에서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하셨네요.
네, 할 수 있는 거 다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제가 머리가 좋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네.
근데 이 세대 간 내력벽 철거 이슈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다음으로 이게 또 문제가 됐던 건 이거예요.
음, 네.
이제 광주에서 붕괴 큰 사건이 있었잖아요.
큰 사건이 있었죠. 예.
요게 한번, 이런 게 한번 또 딱 나고 나면 세대 간 내력벽 철거 이슈는 쏙 들어가요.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왜냐면 이거를 누구도
그러니까 갑자기 여기서, 예.
예, 그렇죠. 이거를 누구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해도 된다 라고 말하기가 어떻게 보면 되게,
그러니까요. 이제 아이파크라는 브랜드가 풍림 아이원처럼 되는 것이 아닌가.
예. 조금 타격을, 예, 입었죠.
약간, 예, 이제 그리고 없어진 아파트들도 많잖아요.
예, 아무래도.
뭐 신동아 이런 거, 신동아 파밀리에 이런 브랜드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옛날에 브랜드 아파트였거든요. 지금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 사건 나고 나서 이제 그 정비 사업들에서 아이파크 선정했던 곳들이 좀 이슈가 많았죠.
네. 음. 그리고 지금 뭐 다 취소되고 막 이러던데.
<laughs> 예, 근데 그 와중에서도 아이파크 쪽에서도 되게 획기적인 그 기획안을 주면서 조건들을 요구를 하면서 또 따낸 곳들도 있더라고요.
예. 네. 네. 어.
예, 무튼, 예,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세대 간 내력벽 철거는 또 조금 더 어려워졌다라는 거고요.
하여튼 네네. 음. 네.
다음으로 이제 마무리예요. 네, 마무리.
네.
리모델링은 재건축의 대안이 될 수 있을까?
될 수 있는가?
예, 라고 봤을 때 리모델링은 재건축의 대안이 아닙니다.
어렵다.
예, 뭐냐면 재건축할 수 있는 곳은 그냥 재건축이 맞아요.
어. 네.
왜냐면 부수고 나서 다시 새로 지으면은 평면도 그렇고 다 괜찮으니까.
음. 네.
다만 리모델링은 뭐냐면은 재건축을 할 수 있는 곳들은 재건축을 하는 게 낫고, 그 재건축이 안 되는 곳들이 어떻게 보면은 새 신축을 얻을 수 있는 방법 중에 그냥 하나라는 거죠.
네. 네. 아.
예.
재건축이랑 이제 리모델링이랑 같은 이거에 놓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얘가 만약에 안 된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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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둘 다 되는데, 그렇죠. 예, 그냥 안 될 때 하는, 예, 리모델링을, 예,
그냥 재건축을, 아, 리모델링을 하는 거지. 이 두 개가 같이 될 수 있는데 리모델링은 빠르고 뭐 어떠니까 이걸 한다.
네, 예, 네, 예, 좀 잘못된 선택일 수 있다.
이거는 좀 잘못된 선택이다.
예, 좀 생각이지 않을까, 라는 거고요.
아, 네네.
다음으로 별동 증축이나 수직 증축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공급 효과가 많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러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오히려 사업 진행 과정에서 이사를 가야 돼요. 그러니까 재건축 아파트랑 리모델링이랑 또 다른 게 뭐냐면 재건축 아파트들 중에서 4층이라든지 아니면 또 구축 같은 경우에 집주인이 안 사는 곳들도 많아요.
음, 네. 음, 음.
저 임대 주는 곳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 리모델링 하는 아파트들은 살기에는 굉장히 좋은 곳들이 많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실거주자들이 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럼 이게 만약에 리모델링으로 진행되면은 이 공사 기간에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네. 예.
그럼 오히려 약간 이주 수요를 발생시킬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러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고요. 다음으로 그러나 용적률이 높고 대지분이 적어서 재건축이 어려운 노후단지에는 어떻게 보면은 또 해결책이 될 수가 있겠죠.
음, 네.
예. 다음으로 이거를 이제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라고 하면은 완공까지 간다는 게 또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음,
이게 플랜카드가 걸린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사실 조합 설립되는데 3분의 2 이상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을 수 있고요.
네. 아, 네네. 음,
동의를 만족하는 게 쉽지가 않을 수 있고요.
네.
주변 신축 가격이 높아서 분담금을 내고 하더라도 수익이 날 수 있어야 돼요.
음. 그 시장이 아주 좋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시장이 아주 좋아야 되고, 그리고 상승장이라면 주변 가격이 비싸지면서 모든 게 좋을 수 있지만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에 공사비는 떨어지지 않아요.
예, 예, 예,
이게 지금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대충 공급 공급 면적에 한 900에서 1000만 원 정도 잡으면 됩니다.
예, 네. 음, 네. 아, 평당, 평당 900에서 1000.
<laughs> 네, 평당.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아니, 이거 너무 비싼데?
30평짜리가 40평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한 4억 정도 잡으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평당 1,000만 원이요?
네, 평당 900에서 1000만 원 정도. 개포더샵 트리에가 요 정도 가는데 분담금이 한 3억 후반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네, 그러면 31평짜리가 40평으로 됐죠.
아, 몇 평 붙는데요? 네.
네, 근데 예, 아무튼 <laughs> 그렇고 그 분당에서 지금 분담금 나온 것도 대충 따져보면 정확하게까지는 알 수 없지만 한 그 정도, 한 900에서 1000 정도.
아, 예. 네. 음,
그렇게 보면은 사실 재건축 건축 비용 대비해서 싸다고 할 수 없죠.
그니까. 아니, 이 정도 가격, 아니, 건축비가 이 정도 나온다 그러면 빈 땅에 건물도 안 세우겠다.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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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laughs> 리모델링 지금.
아니, 아니, 그냥, 그렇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되게 생각보다 리모델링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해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리모델링, 제가 걱정하는 건 그거예요.
어, 예.
바람이 불어요.
아, 예.
리모델링이. 그러니까 플랜카드를 딱 붙이면,
플랜카드 매매하려고.
네, <laughs> 플랜카드를 딱 붙이면, 네, 이게 바람이 싹 불어요.
네, 카드값 받으려고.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약간 일시적으로 호가가 높아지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따져봤을 때, 조금 사업 안전마진 있는가는 계산을 해봐야 된다.
예. 음. 네.
네.
아, 리모델링은 초기에 들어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초기에 가까워질수록 분담금을 내야 되는 거고, 초기에 들어갈수록 사업 진행 속도 가지고 내가 좀 세일즈할 수 있는 세일즈 포인트가 있는 거고, 가까워져서 입주가 되게 되면 이제 분담금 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에는 돈을 안 내잖아요.
네. 네.
예. 2주 전에 쇼부를 봐야 된다.
네. 그래서 이제 딱 그거예요.
예.
이게 왜 서울에밖에 안 됐나?
네.
그러면은 답이 나오는 거죠.
아,
네. 서울은 비싼 지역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네.
네네네네.
마지막으로 이런 것 같아요. 이게 앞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주택을 매수하는 데 있어서 보너스로 봐야 되지 목적으로 보면 어렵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이 리모델링을 통해서 내가 안전마진을 얼마를 확보를 하겠다는 여러분들이 계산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음, 네.
근데 그 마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정비 사업과는 조금 다를 수 있다.
음,
그 기대치만큼은, 기대치보다는 조금.
네. 사실상 재건축, 재개발 이런 거는 그 자체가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요거는 리모델링 자체만 놓고, 뭔가, 네네.
그걸 목적으로 매수하기에는, 예, 조금, 예.
어, 네, 어렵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이 리모델링 <laughs> 드디어 다뤘습니다.
네, 이 <laughs> 주제.
네.
<laughs> 네.
리모델링 투자 안 하세요? 해본 적 있으세요?
저요. 아, 저 사는데도 지금 리모델링 플랜카드 붙었어요.
예. 아, 네네.
<laughs> 네, 그래서. <laughs> 네, 그리고 지금 한번 볼까요?
어, 어딘가요?
네. 여기 아니, 저희 집 말고, 네, 그 1기 신도시 분당이나 일산에도 지금 리모델링 얘기가 나오는데, 이 평촌 가잖아요.
예. 예. 네네. 음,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긴 3번이고, 평촌 가시면, 여기 여기 그냥 아무데나 찍잖아요.
네. 예.
그러면은 다 뭐 붙어 있습니다. 여기 플랜카드. 그죠?
아,
플랜카드. 그리고 여기 뭐 아무거나 하나 찍어보면 다 붙어 있어요. 대부분. 플랜카드. 네. 그래서 실제로 되는 곳과 일단 다 붙어요.
그러네.
플랜카드는. 예, 근데 이게 만약에 진행이 됐을 때 어느 정도 수익률이 되느냐는 또 조금 따져봐야 된다 라는 거예요.
예. 아하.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리모델링에 대한 이야기까지. 우리 만약에 뭐 재건축 묶인다고 해서 리모델링으로 간다?
네. 네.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잘못된 선택이겠네요.
네.
그런 투자로 내가 접근을 해본다? 이런 거는.
네, 이걸, 예, 딱 그냥 마지막에 말한 것처럼 리모델링이 목적이라서 투자를 하기보다는 내가 그냥 구축 아파트 여기 살기도 좋고 뭐 하기도 좋아서 샀는데 리모델링이 된다라고 하면 그냥 오히려 좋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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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네, 이거 보너스로 되면 뭐 좋고 아니면 뭐 그냥 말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너스, 보너스. 네. 네.
예,
봐가지고 동의율 봐서 분위기 안 좋으면 팔고 나오고.
예, 그렇죠.
예. 왜냐면 한번 쳤으니까.
<laughs> 예. 이 66%가 되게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요.
왜냐면 거기 사시는 분들 중에 또 구축이다 보니까 이제 좀 이사를 하지 않길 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예, 그런 분들이 동의를 얻어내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을 수 있죠.
네네. 아,
예, 그렇습니다.
네.
플랜카드는 정말 쉽게 붙인다.
그러니까요.
<laughs> 네.
3, 40년 넘어가면 안 되는 것들도 나중에 재건축 해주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버티면,
네. 근데 이 3, 40년 넘어가도 재건축이 되냐 안 되냐는 어느 정도 나와 있어요.
예. 아, 근데 법이 확 바뀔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법이 바뀌지 않는 한.
예.
근데 그 법이 바뀐다는 것까지 판단하고 들어가기에는, 그렇죠.
그거는 불가능하죠.
왜?
100년 뒤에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예.
우리가 투자 수익성을 판단을 할 때 얼마를 투자를 했는데 얼마가 올랐다도 중요하지만 그 기간이 얼마나 걸렸냐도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촘촘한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나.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총알이 있어도 선뜻 손이 나가기가 쉽지 않은 그 변동성이 있는 장세인 것 같아요, 지금은.
네. 네네네. 네, 되게 또 조용하죠.
예, 예.
어떻게 보면 되게 한동안 이렇게 조용했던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방향성이 정해지기 전까지는
<laughs> 네네네네.
방송할 거리는 많겠습니다만. <laughs> 왜냐면 매주 매주 얘기가 좀 다르니까.
아, 그렇죠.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변수가 벌써 한 3개가 있잖아요.
네, 어떤.
뭐냐면은 이제 정치적 이슈.
네, 정치적 이슈.
그러니까 지방선거가 하나 걸려 있고, 그 다음에 중앙정부 정책 이슈가 하나가 있고, 세 번째로는 금리 대출 이슈가 하나 있고, 요 세 개의 이슈가 지금 계속 막 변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섣부르게 먼저 판단해 가지고 들어가기에는 아주 요 세 가지가 딱 정해지면 그 다음부터 이게 좋은 방향이든 안 좋은 방향이든 정해지고 나면 좀 포지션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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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은 뭐 적극적으로, 근데 또 이게 적극적으로 생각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다주택자 입장이고, 그죠?
예. 예. 그죠.
<laughs> 네.
예.
조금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또 조용할 때가 어떻게 보면 또 적일 수 있겠죠.
네. 아, 그쵸.
네. 그래서 네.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이런 변수로 인해서 다주택자들이 빠져 있는 때가, 그러네.
네. 또 그럴 수가 있고,
왜냐면 사실상 이 대출이나 정책이나 이 지방선거나 이게 이슈가 되는 사람들은 그 정책에 의해서 많은 규제를 받거나 아니면 풀리거나 하는 그런 사람들이지, 무주택자는 지금 뭐 이제 뭐 이전 정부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은데, 문재인 정부에서도 사실 김현미 장관님 때나 변창훈 장관님 때나 노형욱 장관님 때나 계속해서 그 무주택자에서 1주택자 되는 거에 대한 장벽 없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아, 네네네. 네. 장벽은 없었어요. 예, 예, 사실은. 네.
변화가 없었어요, 거기는.
네. 네.
근데 이 많이 갖고 있는 이 위쪽에 그 하이엔드 유저들, <laughs> 하이엔드 유저들에 대한 그거였지.
네. <laughs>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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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약간 1주택자들이 조금 진짜로 되게 애매했죠.
예, 맞아요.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풀릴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에가 지금 망설이고 있는 이때가 어떻게 보면은 실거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타이밍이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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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지금 섣부르게 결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생각에는 아마 한 뭐 5월 이후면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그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겠어요?
네. 왜요? 5월 이후에 뭐 있는데요?
5월에 취임을 하니까 이제 구체적인 방안들이 나오겠죠.
네.
지금보다는. 예.
네.
그리고 뭐 하반기 되면 아무래도 그런 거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이게 될 텐데, 아무래도 결정을 할 거라면 그 전에 하는 게 뭐 나을 수 있겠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또 인생에서 가장 큰 투자 판단이 어떻게 보면은 주택이잖아요.
네. 네.
그냥 실거주 편하면 됐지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저는 기왕이면 1주택이라, 내 무주택에서 1주택 가더라도 기왕이면 베스트한 선택하는 게 좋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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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기왕이면?
기왕이면. 또, 그렇죠.
나는 그래.
예.
그냥.
예. 약간 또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예.
또 하더라도 그냥 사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아, 그런 곳들이 있어요. 나라에서 내가 가만히 있어도 주변을 이제 고쳐준다고 하는 곳들이 있어요. 발전을 시킨다고 하는 곳들이, 이제 그런 곳들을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네네. 네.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라.
<laughs> 거의 네.
이거 주식 명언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근데 부동산에도 있습니다.
네. 네.
예. 시장의 어깨에 올라타라.
아, 시장이 없게. 어디, 누구 시장?
오세훈 시장님인지 뭐 다 누가 될지 모르겠으나 <laughs> 시장님 지방 지자체장의 어깨에 올라타라 이렇게.
<laughs> 네. <laughs> 네. 아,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도 되나요?
네네.
네, 리모델링 그 준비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그런 말을 봤어요.
열마디 하셔도 돼요. 예. 네네.
그 리모델링이 지방에 좀 저가 단지들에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눈여겨봐라 이런 얘기가를 봤거든요.
네. 네. 아, 지방 저가 단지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되나? <laughs> 분담금 그거는 아예 진짜로 좀 어떻게 보면 되게 꿈 같은 얘기가 아닐까.
예.
그냥 구축 그냥 어지간한 아파트를 이제 리모델링 하면은 신축이 되니까 좋아지겠지라는 어떻게 보면 되게 막연한 기대로 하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그건 진짜 플랜카드 플레이죠, 그거는.
그죠? 예, 그거를 조금 조심하시라는 의미, 그리고 리모델링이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정비 사업은 아니지만 조금 그 개발 이슈라기 때문에 조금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음. 음. 네.
네.
하, 그러니까요.
<laughs>
아, 지방 저가 아파트라는 거는 완전히 리모델링이라는 대척점에 있는 단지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그렇죠.
서울 고가 아파트들이 지금 보면은 입지 좋은 곳들이 리모델링을 하는데, 서울에서도 그런 데는 못 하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그거는
서울에서도 입지 떨어지는 데는 리모델링 추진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분담금까지 고려를 하더라도 지어지고 나서 그거 이상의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주변 시장 가격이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예. 예. 그냥 뭐 이렇더라고요. 제가 아까 전에 평당 1,000만 원 얘기를 했잖아요.
네.
제가 이 돈이면 맨 땅에 건물도 안 짓겠다 이 얘기를 드렸잖아요.
네네네.
무슨 그거를 짓는 거 알아보느라고 제가 이런 거 평당 단가, 건축비 이런 거 좀 알아보고 다녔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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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에서 좀 저기 한 거는 이거는 이제 그 공급 면적 기준.
예.
네, 공급 면적.
아,
뭐 550만 원, 500만 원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예, 예,
네, 요거는 이제 그 어떻게 됐냐면 그 개포더샵이 평당 공사비가 550만 원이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예, 예. 그 아무튼, 예.
예.
<laughs> 건축 그거, 예.
보니까 이게 한 청담동 이런 데가 1,000만 원씩 쓰더라고요.
예. 아, 예. 완전 고가로 봤을 때, 예.
예, 예. 도산대로 이 정도 급 아니면은 평당 1,000만 원씩 안 쓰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아파트도, 예.
예. 이면도로는 뭐 500만 원 정도 그렇게 쓰는 것 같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네. 보통 작년인가에 리모델링으로 건축 비용이 550만 원 정도 했더라고요.
예. 어, 예.
550만 원이면 보통 이게 계산을 할 때 공급 면적에다 곱하는 게 아니라 계약 면적에다 곱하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네네.
왜냐면 주차장 같은 것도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건축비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업비가 들어가요.
음, 네.
사업비가 보통 이제 건축비의 한 15에서 20% 정도 잡습니다.
어, 그니까.
요렇게 잡으면은 한 대략 한 공급 면적의 평당 한 900에서 1000만 원 정도 나와요.
그렇다면 공사를 땅값 싼 데에서 이거를 할 이유가 안 나오잖아요.
네. 네. 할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니까.
<laughs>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그 말을 보고 야, 이거 되게 위험한 생각 아닌가?
네네.
라는 생각에 조금 이렇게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좀, 아, 저가 건축할 거 알아본 게 아니라 그 컨텐츠 준비하느라고. <laughs> 저 리모델링 투자도 안 해요.
네.
컨텐츠 때문에 하는 거지.
네.
네.
저는 리모델링 투자를 안 했는데 자꾸 막 붙어.
네. 아, 네.
<laughs> 자꾸 사는데.
한 대가 리모델링이 된 거죠. 예, 예.
네, 샀는데 리모델링 붙어. <laughs> 네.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